딕싯 게임 영상입니다. 딕싯은 세 명부터 여덟 명까지 즐길 수 있는 공감 게임입니다. 하나의 그림 속에 천 가지 생각이란 슬로건으로 우리의 동심을 자극하며 상상력을 이끌어냅니다. 게임 구성. 점수를 표시해주는 토끼말 여덟 개와 개인 점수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끼말과 같은 색깔로 구성된 숫자 돌림판 여덟 개와 그림 카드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 각자 토끼말 한 개씩 선택하고 같은 색깔의 숫자 돌림판도 나눠 갖습니다. 그림 카드는 모두 여섯 장씩 나눠 갖고 선플레이어를 뽑습니다. 게임 시작. 선플레이어는 이야기꾼이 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 여섯 장 중 한 장을 선택하고 카드와 어울리는 힌트를 줘야 합니다. 어울리는 단어나 문장을 이야기해도 되고 노래를 부르거나 속담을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 여섯 장에서 이야기꾼이 준 힌트와 어울리는 카드를 안 보이게 한 장씩 이야기꾼에게 제출합니다. 이야기꾼은 모두 한 장씩 낸 카드를 섞어 공개하고 카드에 숫자를 붙여줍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숫자 돌림판의 이야기꾼의 카드라고 생각되는 번호를 골라 안 보이게 내려놓습니다. 숫자 돌림판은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이제 모두 숫자 돌림판을 공개하고 상황에 따라 점수를 나눠 갖게 됩니다. 점수 획득. 이야기꾼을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가 정답을 맞췄거나 모두 틀렸다면 이야기꾼은 점수를 얻지 못하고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이 점씩 점수를 획득합니다. 이야기꾼의 카드를 맞춘 사람도 있고 동시에 틀린 사람도 있다면 이야기꾼과 정답을 맞춘 플레이어들은 삼 점씩 점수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야기꾼이 아닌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제출한 카드를 정답으로 생각한 사람이 있을 때 한 명당 일 점씩 추가 점수를 받습니다. 각자 획득한 점수만큼 토끼말을 이동시키고 카드를 한 장씩 충전합니다. 이제 이야기꾼을 바꿔 반복적으로 플레이합니다. 게임 종료. 누군가 차례를 마쳤을 때 삼십 점 이상 점수를 획득하면 게임이 즉시 종료되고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것으로 딕싯 게임 영상을 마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